한 주간 해외 모터스포츠 소식을 리뷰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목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은 해외 모터스포츠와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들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총 세 가지 이야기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 가지 모두 다 포뮬러원 이야기고요. 어, 첫 번째 이야기는 바로 아부다비 최종전 이야기입니다. 어, 포뮬러원 이천이십이 시즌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어, 아부다비 최종전에서는요, 어, 맥스 페르스타펜 선수가 어, 최종전에서 무적의 젊은 드라이버로 대기록을 썼습니다. 어, 또한 이날은, 이날 경기에서는 세바스찬 베텔 선수가 올 시즌 끝으로 은퇴를 선언하면서 고별의 도너텄을 그런 관중들에게 감사 인사를 올렸습니다. 어, 또 페르스타펜 선수는 최종전에서 시즌 십오 승째를 거두며 슈마허 베텔을 넘어섰고요. 음, 좋습니다. 그래서 그렇고요. 이 위는 샤를 르클레르 선수가 있고, 삼 위는 세르지오 페레즈, 사 위는 카를로스 사인스 주니어, 오 위는 조지 러셀 선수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 다음 이야기 바로 페르스타펜 선수 이야기입니다. 어, 페르스타펜 선수가 이천이십삼 포뮬러원 시즌에는요, 바로 경주차에 넘버 일을 달고 뜁니다. 왜냐하면 넘버 일은 어, 챔피언에게 주어질 수 있는 권한이기 때문에 이를 내년도, 내년에도 지속하기로 결정을 했다고 하고요. 그래서 페르스타펜 선수는 이천이십삼 F1 시즌도 최고의 숫자 일을 새기고 레이스에 출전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그렇고요. 사실 포뮬러 원은 이천십사 년부터 어, 자신의 경주차 번호를 자유롭게 선택을 할 수 있고요. 어, 고른 번호는 한 시즌 내내 경기를 출전하지만 일 번은 전년도 챔피언만 선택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 얘기 바로 믹 슈마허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믹 슈마허 알겠지만 바로 미하엘 슈마허의 아들이죠. 근데 믹 슈마허가 하스팀에서 쫓겨난, 쫓겨나 비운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 년 전까지만 해도 뭐 러브콜이 쏟았지만 지금은 시트를 잃고 예비 드라이버로 갈 상황에 놓쳤다고 하는데요.
어, 하스 F1 팀이 믹 대신 휠켄베르크 선수를 드라이버로 영입을 했습니다. 그래도 믹을 불러줄 만한 곳은 바로 메르세데스 F1 팀인데요. 어, 대표에게, 대표는 슈마허에게 reserve driver 자리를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왜냐면 메르세데스 F1 팀은 내년에 reserve driver 좀 필요한데요. 어, 왜냐면 지금 reserve driver 점찍었던 스토펠 바랄로 드라이버가 있는데, 어, 포뮬러 이와 그 애스턴 마틴, F1의 애스턴 마틴 reserve driver로 겸하기로 하면서 조금 이제 대안으로 지금 믹 슈마허한테 자리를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사실 이번 올해 어, 메르세데스 reserve driver인 닉 더 브리스는요, 어, 알파 타우리와 계약을 하면서 떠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두 자리가 있어야 하는데 두 자리 다 지금 구하지 못한 상태고, 그중 하나는 지금 어, 믹 슈마허한테 러브콜을 보내놓은 상태라고 합니다. 어, 수락을 한 다음에 예비 드라이버로 활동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믹 슈마허 입장에서는 좀 암울하죠. 최고 유망주에서 갈 곳이 없는 신세가 되어버렸고요. 음, 정식 드라이버로 내년 시즌 출전하고 싶은 마음은 굴뚝같지만 뭐 이미 대부분 시트가 완료된 상태이고 결국에는 reserve driver 뿐이었습니다. 네, 언론들은 지금 이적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다고 하고요. 그래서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두시면서요. 오늘 해외 모터스포츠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랜드 현재 네이버와 티스토리, 팟빵과 팟티, 유튜브에 현재 활동하고 있고요. 모터스포츠뿐만 아니라 자동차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을까요? 네이버 뉴스를 추가, 이호 추가 시청할 수 있고요. 티스토리 구독, 팟빵과 팟티 구독 후 마지막 유튜브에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한 주간의 진짜 주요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랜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